MBTI 밸런스 게임. 사십팔 시간 동안 깨어있기, 사십팔 시간 동안 금식.
당연히 사십팔 시간 금식이지. 난 게임하다가 일주일 동안 네 번 먹은 적도 있음. 몰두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딱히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던데.
요즘 너무 피곤해서 몰아서 자고 싶다. <laughs>
난 사십팔 시간 동안 깨어있는 게 좋음. 프라모델도 마무리해야 하고 시리즈들도 몰아보기 해야 된다고.
사십팔 시간 깨어있는 건 해본 적 있는데 사십팔 시간 금식은 해본 적 없어. 배고프면 잠도 안 와. 피곤한 게 더 싫어.
할 일이 너무 많아. 깨어있기? 금식? 어디로 가지? 나도 맛있는 거 못 먹는 건 참을 수 없어.
뭐 이틀 정도는 굶어도 참을만 할 때.
이틀 동안 잠만 자고 싶다. 이틀 밤새는 건 건강에 안 좋은데 이틀 굶는 건 건강에 좋아.
사십팔 시간 금식하면 자동 다이어트 되겠네.
사십팔 시간 금식한 뒤에 먹으면 오히려 더 찔 것 같은데?
갑자기 폭식하지만 않으면 괜찮을걸?
여름인데 목말라서 못 버틸걸? 깨어있기가 훨씬 낫지. 사십팔 시간 금식이라는 게 물도 못 먹는 거야? 그럼 얘기가 달라지는데?
설마 물은 먹는 걸로 해야지. 입원했을 때 금식이었는데 물은 먹어도 된다고 했었거든.
그거 병원에서 하는 검사마다 달라. 씨티 찍거나 수술할 때는 물 먹으면 안 돼.
그래? 그래도 밸런스 게임이니까 물 조금은 먹어도 되는 걸로 하자.
그럼 사십팔 시간 깨어있기도 눈 감고 있는 건 되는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님?
눈 감는 건 오케이. 근데 잠드는 순간 아웃이야.
누가 아웃시키는데?
물 먹는 거랑 눈 감는 거는 괜찮다고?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저 질문만으로 선택하는 거지. 안 써있는 조건은 각자 알아서 생각할 수 있으니까 재밌는 거라고.
맞아. 음, 조건이 상세하게 추가될수록 선택의 폭이 좁아진다니까. 먹는 즐거움은 포기 못해.
맞아. 여름엔 시원한 수박이지.
가족들 치킨 시켜 먹을 때 혼자 안 먹고 참을 수 있겠어? 남들 먹을 때 혼자 안 먹는 건 못 참지.
남들 뭐 먹을 때 방에서 안 나가면 돼.
난 혼자 살아서 괜찮아. 냉장고에 재료도 없어. 헐, 넌 뭐라도 먹고 살아라. 근데 이거 상금 있음?
상금 있으면 둘 다 할 수 있지. 한 달도 아니고 사십팔 시간인데 뭐. 뭘 그렇게까지. <laughs> 어쨌든 난 이거다.
선택, 몇 번을 선택하셨나요? 선택의 정답은 없습니다. MBTI 유형별 선택에 따른 이유가 비슷하거나 다른 부분이 재밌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몇 번을 선택하셨나요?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